일단 오늘 주최자죠. 예, 주최자이신 카라리오님을 먼저 모시고, 예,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들어와 주세요. 아이고, 또 우리 카라리오님 오셨네요. 예, 반갑습니다. 우리 또 카라리오님이 이렇게 또 이 자리, 또 귀한 자리, 예, 멀리 또 이제 와주셨는데, 아유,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진행되는 이 대회, 어떤 대회인지 여러분들께 잠깐 소개를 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 꼬리잡기 대회 여 BJ편, 예, 1등 상금 100만원이고요. 이 꼬리잡기 전용 맵이 있어요. 꼬리잡기 전용 맵에서 이 반시계 방향으로 주어진 상대를 먼저 엘리시키는 이 게임입니다. 예. 오늘은 일단 16강을 펼쳐서 최종 결승 4인을 뽑게 되고요. 그리고 또 1등만 상위 라운드로 진출하기 때문에, 예, 1등만 뽑는 대회예요. 그리고 16명 중에 1명만 100만원의 상금을 얻게 됩니다. A조 별비, 인단, 써니, 헤로로, B조는 귤, 황아빠, 이규, 미니쉘, 그 다음에 C조는 보해, 뽀누나, 하구미, 안고, D조는 보라, 럭드, 뽀요밍, 이온입니다. 예, 이렇게 또 이제 조가 결정이 났고요. 이 룰은 간단합니다. 이 화살표대로 엘리를 시키면 돼요. 예, 무슨 소리냐면은 이 빨간색 위치에 내가 위치했다. 나는 화살표대로 이 파란색을 엘리 시키면 됩니다. 파란색은 녹색을 엘리 시키면 되고요. 녹색은 보라색을, 보라색은 이 빨간색을. 이 센터 쪽으로도 얼마든지 루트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가 정해진 상대를 엘리시키는 그런 맵입니다. 그 다음에 그 필수 룰은 테란은 건물을 띄울 수 없습니다. 예, 테란은 건물을 띄울 수 없고 건물을 띄우면은 자동 파괴되게끔, 예, 룰이 정해져 있고요. 내 건물은 오로지 내 체크무늬에만 지을 수 있습니다. 이 범위 안에만 건물을 무조건 지을 수 있어요. 예, 터렛 전진이나 뭐 캐논 러쉬, 뭐 sunken rush 이런 거 안 돼요. 불가능합니다. 가스러시도 당연히 불가능하고요. 자기 꼬리 잡을 사람을 역으로 엘리 안 당할 정도로 패도 되냐고요? 패도 되는데 그러면은 이 사람을 잡을 그 다음 사람이 엄청 유리하겠죠, 엘리 시키기가. 그래서 한 명이라도 누군가를 엘리 시키면 그 순간 그 조에서는 경기가 끝나요. 1등이 나왔기 때문에. 카라리오님!
예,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죄송한데요, 당신 지금 이 자세 할 때가 아니에요.
네네.
엎드려 뻗쳐라도 하세요 지금.
알겠습니다.
예, 엎드려 뻗쳐라도 하세요. 예.
아, 전국에 계신 스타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카라리오 구단주, 카라리오 아라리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자, 그러면 경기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그러면 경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누를까요?
하겠습니다. 예, 눌러주세요.
아, 제가 게시사를 이거 무선이네요.
예. 자, 뭐 수비적, 적당하게 수비적으로 하고 적당하게 공격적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다들 일단은 뭐 Dark Templar 대비랑, 예, 뭐 일단 죽진 않겠다, 그런 생각이고.
네. 네. 여기 뒤쪽에다 마인은 깔 수 있거든요. 이제 건물은 못 깔더라도.
아, 그럼요.
예.
마인은 얼마든지 가능한데, 자, 지금 탱크가 한 대밖에 없어서 이거 vulture 컨트롤 해줘야죠, 별비.
예. 자, 이게 생각보다 많은 병력이 아닌데.
예.
자, 이제 저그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헤로로 선수가.
예. 아, 탱크 잡았고요.
네.
자, 보이스 한번 들어볼까요? 보이스 빠르게.
왜 소수병력 버려줘? 이거 6시 병력 없다! 나한테 다 꼬랐어요.
아니야, 나 지금 병력 존나 많음.
<laughs> 공격을 유도시키는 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병력 졸라 많아요.
예.
거짓말이에요.
자, 히드라 여기까지 왔는데 모르고 있어요.
네, 병력을 지금 계속 모은 다음에 들어가는데, 아, 사실 지금 써니 선수가 되게 공격적이라서
몇 시 저거 어딨냐?
예.
갈려다가 지금 히드라에게 발목을 잡힌 상황입니다.
발업 zealot 아니어서 지금 이거 헤로로 컨트롤이면은 zealot 싸울만 하죠, 충분히.
봐봐요, 저 병력 많죠?
네.
자, 근데 확실히 빨무는 빨무인 게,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laughs>
오, 발업까지 됐어요.
되나.
생각보다 잘하는데요?
예, 지금 zealot이 한두 번만 더 나와도 막을만 하죠, 충분히.
왜, 뭐가 문제야?
근데 이제 입구가 너무 좁은 곳에서 밀어붙이기 때문에
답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뭐하지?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네, 근데 이게 너무 전투력이, 써니의 전투력이 너무 좀 개발세발이 아닌가.
뭐하고 있지? 아, 불안해.
이렇게 하면은 6시가 이기는 거 아니에요?
자, 지금 후달리면은 캐논 잔뜩 지어야죠. 돈 남으면은 zealot으로 못 막겠다 싶으면은 열심히
가스 난인데 이거 가스도 없네.
너무 빡세네.
캐논으로만이라도, 예, 죽지 않게끔 해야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오신 거죠?
네네.
자, 그래도 zealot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뭐야, 지금 그 9시 도와드려요?
아, 도와주세요. 저 지금 엘리 당하게 생겼어요.
아니, 아까부터 도와달라 그러는데 아무도 안 와요.
어? 진짜로.
예.
거짓말 치지 마.
3시나
진짜.
하고 있는데.
6시는 사실 올 필요가 없는데
진짜 너무 많아요. 지금 저 죽어요.
지금 인나 병력이
왜 이쪽으로 오죠?
기다려보세요, 지금. 할 게 많으니까.
이걸 도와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본인을 공격하는 사람을 도와주러 오고 있습니다.
네.
아, 뭐 히드라가 이렇게 많아요?
자, zealot이 도와주러 왔어요.
한 번만 살려줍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없어요.
아니, 서로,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기를 죽여야 되는 사람한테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나 엘리
오케이.
네, 이게 뭐
당하기 직전이었어요.
한 번 살려드렸어요.
세상에 이런 걸 다 보게 되네요.
아, 감사합니다. 저 이제 다시는 가지
아, 뭐, 되게, 되게
예.
않을게요.
생색내시네.
자, 또 위기. 제가 볼 때
또 되죠?
와봐, 와봐, 와봐.
또 도와달라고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도와줄 수가 없고요.
될 것 같지?
자, 아니 별비도 이게 뭐 뚫리진 않죠,
아니, 벌써 또 이렇게 오신다고?
잠깐만, 탱크가 너무
어지간하면.
네.
근데 물론 갔으면 좀
무서워, 근데.
이거 저그
위험해요, 많아서.
오지 마. 탱크 지금 개 많은데요?
별비 선수가 게임 룰을 잘 이해 못했을 수도 있어요.
와, 진짜 빡세다.
예,
진짜 못 들어. 진짜 못 들어. 오지 마.
진짜 이거 너무, 너무 빡세네요.
살아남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 아니고 죽여야 승리하는 거라서 지금 사실 12시 보면 성큰 3개밖에 없거든요.
어디 갔다.
그렇죠.
네. 근데 이거
자,
저 9시 포기하신
뚫리겠네요?
병력 너무 많아.
겁니까, 혹시?
이게 왜 뚫리지?
네, 저 바빠요. 이제 못 도와줘요.
자, 그러면은 저번과 같은 좀 재밌는 상황이 나올 수
나 죽는다, 나 죽어!
아니, 근데 이렇게 많아?
사이오닉 스톰까지.
아, 자, 이러면 엘리를 누가 먼저 시키냐.
도와줘요. 저 바빠요.
네.
자, 엘리를 누가 먼저 시키냐 싸움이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로로 언니 나 도와줘야 돼, 나 죽어!
근데 써니가 생각보다 끈질겨요.
그렇죠.
네.
<laughs> 예, 캐논도 많이 있고 히드라 아직 캐논을
<laughs> 다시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많아.
꼬라박긴 좀 부담되죠, 아무래도. 자, 이대로면은 인나가 승리할 각이 높아졌습니다. 일단은요.
네.
자, 테란은 건물을 띄울 수 없고요. 자, psionic storm.
아니, 이거 저그가 너무 쉽게 다 먹는데요?
SCV 올 났고요.
자,
이거 9시,
저그 상황이 어떤
안 돼.
Photon cannon 진짜 많이 지었어요.
저 지금 엘리 직전입니다.
이거 막을만 하죠?
엘리 직전이라고요?
저 엘리 직전인데요, 지금?
사실 6시가 승리 당했다고 봐도 됩니다.
이거 맞아?
이 정도면.
그렇죠.
포켓몬만 찍고 있는데요?
아니, 지금 5hatchery 히드라로 밀어도 밀어도 안 죽어요.
오케이, 포토로 존나 막으세요, 그냥. 포토로 수비만 존나.
별비 건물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네.
아!
네, 은혜 갚은 9시라고.
야, 건물 몇 개 남았어요?
건물 때문에 지금 비치, 비치,
건물 몇 개 남았어요?
진짜 photon cannon 50개 지었네요.
비치가 저 지금 건물
50개.
아, 이건 솔직히 헤로로 입장에서도 좀 화날 수도 있어요.
이제 게이트 2개 남았어요.
와, 여기는 뭐.
빨리 깨요, 제발.
아, 나 졌어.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와, 이 경기는 진짜.
아, 이러면은 이거는 끝났죠.
네.
이제 마지막 건물입니다.
네, 마지막 건물 이렇게 해서 GG 나옵니다.
자, 엘리가 됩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인나 선수가 승리했네요.
예. 뭐 귤 선수, 황아빠, 이규, 미니셸 선수.
네. 네.
예, 오늘 또 누가 B조를 뚫고 또 본선으로 갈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이번 판은 좀 약간 서로 풀로 째는 그런 듯한 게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 디코 이제 쓱 들어볼까요?
네. 예.
예, 디코 한번 들어보죠.
조용하네요.
왜냐? 아무 사건이 없으니까.
여기서 누가 하나 공격을 갑니다.
진짜 평화주의자들, 평화주의자들.
말씀드린 찰나. 야, 이거 지금 미니셸이 먼저 움직이는 건 의외의 공격입니다.
왜 평화야?
그렇죠.
자, 들어갑니다.
왜 아무 일도 없지?
아, 이거 질럿으로 좀, 예.
예, 이건 빼야죠. 이건 빼야죠. 예, 이건 자살행위죠, 이거는.
뭐해?
자, 일단 옆쪽으로 들어가는 건 좋은데 dragoon 딱 두 개 있어가지고.
공격 막고 있다고? 공격을 막어?
9시. 야, 3시 비었어. 3시 비었어.
아, 셋이 비었어.
근데 아니, 근데 3시가 비었다는 얘기를 왜 해주죠?
말끔하게 무색이 출발합니다. 아, 그러게요. 왜
예.
에이, 거짓말하지 마.
주는 거죠?
왜 그런 빅힌트를 왜 주는 걸까요?
언니 말투가 말투가 국민하게 생겼어.
구라야, 구라야, 구라야. 지금 히드라로 지금 뒤에 있어.
자, 이규 지금 기회주의자 이규.
네.
뭔 소리야? 내 거 방금 probe 온 거 내가
와, 근데 photon cannon 겁나 많이 지어놔가지고.
네. 이게 발질이었으면 뚫었을 것 같은데.
나 있어.
그렇죠. 근데 이제 뭐 꾸역꾸역 막히는 사이즈죠, 지금은.
네.
예, zealot도 계속 생산되고 있고.
야, 3시 공격 가야 돼. 지금 비었어.
나 공격 왔어.
셋이 비었어.
나 공격 왔어.
자, 지금 뭐 근데 개짤 막혔어요,
나 공격 왔어, 이규한테.
네.
질럿이. 캐논 6개 깨고 7개 깨고 다 죽었습니다. 자, 이제 미니쉘 선수는 그냥 난 죽지만 않을 거야. 그냥 게임 길게만 하자.
네. 네.
지금 약간 그런 마인드.
자, 말씀드리는 찰나 이제 황아빠
아무 일도 없어, 다들?
왜 아무 일도 없지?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거 리버 두 개 다 타 있거든요.
무섭게.
예, 근데 two reaver로는 어우, 아, 지옥이죠.
아, 나도 무서워, 이제 슬슬.
여기는 절대 못 갑니다.
네. 이거 리버만 믿고 있다가 이제 저 세상 가는 거거든요.
예, 자, 리버 짤짤이.
네. 근데 지금 high templar 나와 있고요.
Zealot 톡.
또 두 방에 죽네요.
예, 톡.
아, 이제 나옵니다. High templar 이제 나오고 있고.
Psionic Storm. 근데 한 대 맞으면 바로 런 할 거거든요.
네.
아, 안 되겠다.
아, 이야, 야,
<laughs> 안되겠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끝까지 다 맞아주네요.
왜 아무도 안 죽어가?
리버.
아니, 본인은 공격을 안 가면서 왜 아무도 안 가냐고 하면은,
어디, 어디, 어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어우, 야, 스톰이 너무 잘 들어가는데요?
무슨 일이야?
예.
뭐,
자, 와, 오?
이제 갑니다.
12시에서 같아.
아, 이거는 귤 선수가
아니, 다들 공격 안
어우,
가능성이
하냐고.
야, 이거 너무, 너무 센데요?
있어요. 아, 왜 이렇게 물량 개쩔어.
입고 죽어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입고 죽어요.
자, 개구라거든요. 입구.
오케이, 오케이.
네, 잘 맞고 있거든요.
예, 입구 피해 1도 없는데.
네.
이게 어디야, 근데?
자, 어디야는 외치지만 아무도 안 가고 있어요.
예. 오히려 기회 잡았죠, 지금.
자, 갑니다, 이제.
자, 9시. 이거 막으러 와야죠. 막으러 와야죠. 황아빠.
왜, 어딘데?
자, 돌아갑니다. 너무 많은데요?
아, 물량 너무 많아.
자, 이때 같이 움직입니다. 미니쉘도 움직여요.
자, 미니쉘 이때 12시로 쳐들어가는 판단.
지금 좋거든요? 없어요, 병력이.
예. 자, 걔 난장판. 리버가 지금 scarab만 있어도 참, 이거 될 텐데, scarab이 없어요, scarab이.
네. 지금 연계, 하나씩 찰 때마다 때리고 있는데.
어딘데?
자, 미니쉘 기회 잡았어요.
자.
야, 여기서 미니쉘이 올라가면, 올라가면, 아!
오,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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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아, 들어갑니다.
야, 들어갑니다.
자, 미니쉘 들어갑니다.
텔 맞고 싶어서
옵저버가 없어요.
아, 근데 라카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딘데, 어디로
자,
라카가. 자, 황아빠도 들어갑니다. 자.
아, EQ. 예, EQ 들어갑니다.
EQ도, 예, EQ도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 포토가,
아, 근데 속도가 너무 빨라. 철거 속도가, 건물 철거 그냥.
야, 최초로 지금
지금 6시
아.
저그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지금 막 그거 나한테 공격 왔다. 6시 지금 공격이야.
예, 지금 저그가 자, 어마어마합니다. 아, 여기 포토캐논 너무 많아요.
네. 귤 선수가 정말 잘했다라는 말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아, 경기 종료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경기가 끝났습니다.
아, 왜?
아, 귤 잘하네요.
예, 귤 선수 기똥차입니다.
네.
자,
이 스케줄을 좀 잘못 짠 게 생각보다 시간이 좀 짧아서, 예, 오늘도 그냥 결승을 할 걸 그랬습니다.
경기가요. 자, 오늘 다 해치워버릴까요?
예, 제가 사실 여기 한 번 더 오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laughs> 그러면 오늘 그냥 결승전을 하겠습니다.
예. 결승전까지 다 하고 C조 경기입니다.
예, 결승. 네.
자, 보해, 뽀두나, 하구미, 안고.
네, 시작하겠습니다.
시고.
역으로 가요?
아니, 나 링 오지게 뽑았는데 이거 어떡할 거지?
뭐죠?
자, 이거 보해가 여길 공격하는데
아니, 왜 역으로 가죠?
근데 조금 이제 살짝 길을 죽여놔야.
야, 뭐야?
아, 네.
살짝 길을 죽여놔야.
어디가?
언니 나한테 오지 마! 이거예요.
잠시만요.
아, 근데 지금 보혜가, 지금 보혜가 굉장히 까다로워졌어요. 지금 보혜가 보면은 이 6시 지역을 죽여야 되는데 죽일 각이 안 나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죽일 각이 안 나와요, 지금.
많이 그 찍어.
근데 가긴 가는데 이거는 뭐 할 거 없어서 하는 거거든요.
어디야? 이제 그러면 어떻게 보혜한테 간다?
하지 말아요. 제발요, 누구야. 제발
여기는 왜 치는 걸까요?
할 거 없어서.
살려주세요.
아, 진짜.
할 거 없어가지고.
공격하지 마.
네.
하지 마.
자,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근데 하구미 일꾼을 뭐 몇 마리를
왜, 네, 어디, 어디로 왔는데?
아니, 씨, 야, 아무것도 공격
찍겠다는 거죠?
이제, 자, 갑니다.
못해, 너한테.
그래요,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자,
저 지금
자, 이건 좀 많기 때문에 충분히
시작됐습니다.
노엘리 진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까지 들어갈 수, 아, 리버겠네요.
빨리 발전해, 그러니까.
아, 리버가 한 10마리 가까이 될 것 같은데 다
감사합니다.
네.
내리면?
왔어요,
한 8마리?
자, 하구미가 이거를
공격 왔어, 공격 왔어!
어?
얼마나 시간을 끌어주느냐
그래?
공격 왔어요. 네, 지금 뛰었어요.
싸움이고,
지금 뛰었어요.
예.
뽀누나 드디어 발업됐습니다.
지금 갔을 때 이거 제가 이거 어차피 제가 바로 그냥 이거 바로 그냥.
드디어 발업됐고, 자, 조금씩 조금씩 금이 가고 있긴 합니다만, 이거보다는
알았어. 너
네.
좀 더 이제 공중
엘리 당하면 안 된다. 포토 2만 개 먹어라.
네.
유닛이라든지 defiler 좀 고급 유닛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엘리 절대 안 당할게요.
예.
언니 이겨주세요.
옵저버도 없는데 그냥 다크 다 죽여버렸습니다.
어.
예.
네.
이건 dragoon 대주고 그냥 죽여야 돼. dragoon 쏴야죠? 아니면 zealot.
Dragoon 선수 zealot이 오는 것에 그냥 다 죽어버리네요.
아, 예.
뭐하니, 저기, 이쁘나? 저기 누구지? 저기야?
자, 이렇게 되면
아우, 존나 안 뚫리는데?
네?
보혜가 공격을 왔기 때문에, 아우, 4개 감사합니다.
혹시 공격하셨나요?
지금 계속 가고 있다.
감사합니다.
안 뚫려, 근데.
네.
와, 울트라도 이제 서서히.
아니, 저기,
이제 금 갑니다. 예, 포토 캐논
준비됐다고요.
와.
7대 때리면 그냥 부러지거든요.
아니, 나 뚫리는데?
그렇죠.
왜 이렇게 안 돼? 야, 너 헬퍼 갔다?
자, 지금 리버가 철거하기 시작하는데 이거는 하구미가 zealot을 막으면 안 되죠.
헬퍼 갔다? 어?
아니요, 지금 근데
네.
드라나 templar를 섞어 찍어줘야죠, 막으려면.
보혜님 못 들어요?
네.
지금
자, 배신자의 공격이 날카롭게 들어가고 있어요.
아니, 얘가 날 죽여. 너 헬퍼 못 가, 지금.
안고.
아니, 저 지금 뚫고 있는데 지금 빨리 빨리 지금
배신자 공격 좀 세요, 생각보다.
예.
안꺼니 지금 뭐해 안꺼니 지금
Defiler 없으면은 저 그냥 못
어?
뭐해
뚫는다고 봐야 돼요.
그렇죠. 이러면은 보혜가 웃을 수밖에.
안꼬가 나 죽이잖아 지금.
다크!
뭐, 어떻게
예.
자, 이러면 보혜가 웃을 수밖에 없죠?
네.
해야 돼?
나 6시 지금 진짜 리얼 랠리 당하게 생겼다고. 내 지금
아, 진짜로?
아니, 못 도와줘요, 지금.
안 하고 있잖아 지금.
도와줄 수 있는 상황 아니에요.
내가 우리 집 지키고 있으니까.
지금 네코가 석자라.
예, 그 누구도 도와주기 힘들어요.
아니 지금 그 합세가지고
안코는 왜 6시 왜 가죠?
조금 도와주러
거기 9시
아, 6마리.
가는 중. 예, 도와주러 가는 중.
내가
예, 구색 차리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내가 9시인데?
네.
아, 어? 아, 뭔 소리야 지금.
너가 아웃이야?
빨리 그러지도 말고 지금.
아드레날린이 아직 안 됐네요, 이제 보니까. 자, 캐논 깨고. 자, 이 probe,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게
nexus.
이제.
넥서스가 깨지면은 사실상 졌다고 봐야 돼요.
어떻게 하냐뇨 지금. 저희 집 지키러 와주셔야죠 지금. 저 지금 이제 보혜님 승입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오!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오!
와, 또 이 와중에
아!
아니, 안 뚫려.
1.4까지.
네.
자, 지금 보시면은 보혜는 그 zealot 같은 유닛이 없죠.
아니, 내가 봤는데, 와우, 홀리
네.
예, 전부 templar, reaver, dragoon,
쉣.
아, 개인적으로
이 아주 효율 좋은 유닛들만 쓰고
안 되겠다.
네,
안 되겠다.
있어요.
맞아요. 이제 뽀누나가 움직이면서,
뭘 없애야 되지?
가디언으로 가야
아, 근데 이제 공격 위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힘을 합세해서
아니, 뭐 리버를 쓸 줄 아는 스타 여캠.
여기, 여기.
저희 집에로 와주세요.
그래도 도와주러 오네요.
알았어.
자, 근데 이거 안 되죠, 안 되죠.
아니, 이건 진짜네?
자, 근데 도와주는 게 아니고 지금 서로 싸우고
아니,
진짜라니까 나 지금 엘리
있어요.
예.
직전이야.
흰색과 흰색 거 잡죠 지금.
<laughs> 서로 다 <laughs>
진짜였네?
네.
도와주고 와서 서로 싸우고 있어요.
자, 지금 이제 살려주러 오긴 왔는데,
진짜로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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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언니도 빨리 와.
예, 근데 이건 뭐 리버가 핥기만 해도 그냥 다 죽거든요,
어, 빨리 6시, 야,
네.
얘네들은.
6시 가자.
어, 언니 빨리 와, 빨리. 지금 나 엘리 당하기 직전이거든 지금.
야, 빨리.
안 되지, 안 되지.
어쩐지 도예가
어, 빨리 빨리 막아봐.
자, 일단 얘를 살려야 내가 이길 수 있다.
두 개 남았어. 빨리 두 개
그렇죠.
예,
안 돼, 안 돼, 빨리.
막아봐.
정확하게 저 상황 판단을 하긴 했습니다.
자, 지금 엄청나게 도와주러 가고 있어요.
아니 빨리 지금 리버랑 dragoon 잡으러 가.
아, 지금 역으로 가지고 있어요.
네.
엘리 당하기 직전이거든.
근데 이거 실수로 이러다가
저걸 못
네.
안코가 가다가 게이트 다 깨부술 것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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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내가 부수기 전에
아, 지금 뭐 하는 거죠?
같거든요.
이거.
안코가 이거 다 깨부수고 있거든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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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부시지 말고.
오히려 지금 엘리를 촉진시키고 있습니다.
마, 나 지금 버티고 있어.
예. 자, 엘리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울트라 저글링 계속 달려오고 있어요.
지금 그 다음에
아니, 아니, 이거 부시지 말고.
공격하고 있어.
병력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병력은 많아요.
네, 오! 막아줍니까? Stasis
네.
빨리 빨리 나 지금 엘리 당하기
field까지.
네.
직전이다. 안돼 게이트 직전이야.
자,
야, 이걸 살려주네요. 아, 잠깐만, 엘리 시킵니다, 엘리.
그냥 엘리, 그냥 엘리 보혜 판단?
자, 그냥 엘리, 엘리.
그냥 보혜 엘리 판단?
자, 그냥 엘리로.
빨리 저거 못 부수게 빨리 리버
어?
자, 이렇게 해서.
어?
아, 리버 세요.
빨리 빨리
리버 마지막 가스 하나.
자, 리버! 가스 하나, 가스 하나, 가스
가스 하나.
빨리 엘리 당하기 직전이다.
하나, 가스 하나.
가스 하나. Pylon 하나.
안돼 안돼.
딱!
아, 엘리. 아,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
엘리 됩니다.
야, 이거 눈물 없이는 볼 수 없습니다.
네.
예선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네.
아, 이제 뭐 거의 마지막으로 향하고 있는데 과연 마지막에 그 한 자리를 채우실 분은 누가 될지 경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언덕은 제가 요청드렸던 거예요.
어?
왜?
네.
공격이 용이하게, 수비는 어렵게.
그렇죠. 네.
아, 이 언덕을 이렇게 잘 이용하네요.
자, 공격 소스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근데 dragoon이 밑에서 강제로 패고 있고.
네.
자, vulture로, 자, 이거 dragoon 다 녹죠. 이렇게
야, 이거 언땡사거든요.
전투 구도가 너무 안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 위쪽 요 라인은 줘야죠.
네.
요 라인은 주고, 와, 자, hydralisk.
자, 이온도 왔었네요. 이온도. 아, 뒤쪽에 lurker 변태하면서 지금 막아주려고 하고 있는데 이온이 지금 굉장히 셉니다.
어? 병력 너무 없어요. 병력 왜 이렇게 없죠? 자, lurker burrow, lurker burrow, lurker burrow 하면은, 자, overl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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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rd.
자, lurker 나왔어요. Lurker burrow. 자, burrow하면 일단 막을 수는 있어요. 너무 멀어요. Overlord가 너무 멀어요.
아,
아, 지금 이게 따지면 골든타임이거든요.
네, 아, 이거 타이밍 놓치면은, 아, 안 오고 있어요.
아, 이거 진짜 골든타이밍인데. 자, 좀 더 올라와야 되거든요.
자, 안 오고 있어요.
아, 이게 골든타임을 보내버리네요.
6시 민지.
자, 지금 9시 뽀요밍, 이거 약간 위기예요. 뽀요밍도 게이트가 10개가 있긴 한데, 11개 있긴 한데 셔틀도 뽑아주면서 플레이해야 됩니다.
네.
자, 보라는 1대1 하듯이.
지금, 야, 지금 뽀요미 공격을 간다고요?
자, 이거는 이제 후속이 없다는 얘기예요.
네.
자, 근데 이럼으로써 오히려
안 돼, 유미가.
또 보라.
이럼으로써 럭드가 좀 여유가 생겨요.
6시 빈집.
네.
막아야 되니까.
그렇죠. 이거 넥서스?
6시 치는 중.
넥점사?
안 돼, 안 돼.
어?
12시 빈집이요, 살려주세요.
자, 못 살려줘요. 지금 3시도.
자, 어?
넥서스! 사실 근데 넥서스만 안 쳐도 딴 데 쳐도 상관없어요.
네. 아, 넥점사 들어갑니다.
살려주고 싶다, 진짜로.
자, 6시 어떻게 되나요? 뽀염이 지금 계속 공격하고 있거든요.
아, 이건 막히죠. 이건 막히죠. sunken이 아까 지어놓은 sunken이.
아,
그래서 그 몰아쳐서 끝내겠다 마인드예요.
네네. 근데 이온의 판단이 지금 제일 정확해요, 사실은.
예, 근데 이게 사실 sunken이 또 힘이 돼가지고.
돈 없어요. 진짜 끝납니다. 아, 이거 12시간 이겼다. 수고요.
<laughs> 자,
자, 아직 모르거든요?
이건 뭐 영향력 행사 안
12시간 진짜 이겼습니다.
네.
하면은 이대로 끝나는 건 맞아요, 사실.
수고요.
지금 정치들 좀 해줘야 돼요. 어?
자, 땡겨서 깨야 되는데.
3시 오는, 지금 3시 벌쳐져.
끝나겠는데? 어쨌든, 나 못 이긴다.
예. 견제하겠다는 거예요. 늦게 깨게 오!
자, 도와주러 갑니다. 자, 막아주러 갑니다.
야! 야, 여유 된다 이거예요.
뭐야?
예, 이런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게 역시 이 퀸티어다.
네. 네.
보라야, 나 도와줘. 나 죽게 생겼어.
내가 막아줄게.
너 우승하려면 나 도와줘야 돼.
자, 응, 내가 막아줄게. 자, 이때 사실 이온 선수도 한 히드라 3부대 정도 있으면 이거 막아줄 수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와, 보라가 나 도와주러 온 거 개웃기네.
아, 막아주고 있죠, 보라 선수.
막는 것보단 지금 공격을 택하고 있어요.
네.
보라야, 너가 근데 너 빨리 깰 것 같아.
어?
뭐 드래곤볼?
잠깐. 근데
보라, 너 빨리 깰 것 같아.
여기 어려워요.
이거랑 이거.
네. 네. 아, 발견했어요. 발견했어요.
아, 발견당했습니다.
자, 근데 아직 많거든요?
어? 근데 이거
빨리, 빨리 저 죽기 전에 빨리 해주시라고요.
경기 모르겠는데?
시즈 모드 하고 갈 때가 아니에요.
잠깐만.
아이, pylon 개 많이 지어놨어.
진짜 나 이제 probe 없어. 안 돼, 빨리!
아니야, 내가 더 빨리
진짜, 진짜, 좀만 버텨봐.
빨리
깼어.
잠깐만, 잠깐만.
밀어줘! 유나님 빨리 깨!
빨리빨리 밀어야죠. 이거 lurker burrow에서 드론 빨리 죽이고.
네.
진짜 빨리 깨야 돼. 이제 없어, 나. 아무것도 없어.
탱크.
탱크 아래쪽에 시즈 모드 할 게 아니거든요, 지금?
너 지어. 지어, 빨리.
자, 근데 뭐 나쁘지 않아요.
Probe가 없어, probe가.
너도
자.
아,
지어. Probe 만들어내.
자, probe.
넥서스가 터졌는데 뭘 만들어. 이씨.
넥서스 만들어.
자, 과연.
보라냐, 이혼이냐. <laughs>
아, 가디언을 만든다고요?
예, 그리고 가스통이 너무 많아요, 지금.
아, 이거 가스통 때문에 이기겠네요.
예, 가스통이 너무 많아요.
나 아직 pylon 남았어! 나 빨리 어떻게 해, 빨리 빨리!
아, pylon 이제 4개.
자, 두 개 남았거든요.
없어, 없어. 3개 남았어.
자, 속도가 딸리죠.
2개, 2개.
속도 딸립니다.
빨리 깨야 돼!
야, 이온 아쉽겠는데요.
아, 탱크 도와주러 왔고요.
아, 망했어.
자, 과연.
언니 끝났어.
자, 마지막.
아, 이렇게 해서,
끝이야, 끝이야.
이렇게 해서 경기 마무리됩니다.
예, 경기 끝납니다. 아, 정말 의도했던 그 경기가 나온 것 같네요.
예,
예, 꼬리잡기 대회 이제 마지막, 예, 결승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게 시즌 마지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초대 우승자, 마지막 우승자로 그 영예를 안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경기 준비됐고요. 지금부터 마지막 결승전
자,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아, 테란 아닌 거 보라 테란 아니다.
테란 아니고요. 테란 아니고요.
자, 지금 개 말렸죠?
테란 아닌 거 딱 걸렸고.
네.
바꾸려고 했는데
네.
아, 토스다.
조금 이제 실수를 한 것 같아요. 못 바꾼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바꿔야지, 이거 안 바꾸면은 이렇게 못 바꾸는 시간대가 있습니다. 자, 이번 반대로 인나가 보라를 가볍게 찌르러 가고요.
자, 이게 포토가 별로 없어서.
보라 아둔 뭐야?
왜 이렇게 보라는 병력이 적나요?
아둔? 보라 아둔 뭐야?
인구가 좀 막혔나요? 캐논도 별로 안 많은데.
네.
자, 반대로 보해는 야,
왜 뒤로 가죠? <laughs> 자, 이거 좀 귤이 좀 당황스럽거든요. 얘 뭐야?
예, 뭐야 이거.
예.
아니야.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 보해씨가 지금 보라를 도와주고 있는 꼴입니다.
맞아요.
공격하지?
어지간히 공격해야지 생산 기반 다 부숴버리면.
뭐야, 방향 지냐 혹시?
아니, 지금 얘 귤 좀 당황스러울 거예요.
아니, 뭐야?
내가 방향 잘못 알고 있었나?
Overlord 여기 뛰어났는데 뭐지?
나는 보라가 이기게 해주는 건데?
예.
죽여놓고 공격을 못 오게 하겠다 이거지.
내가 6시를 공격해야 되는 건가? 자, 3시에서 이제 움직여주고 있고, 귤 선수가 럴커랑 동반한, 아, 오버로드였군요.
아, 맞다.
네, 죄송합니다.
예, Overlord rush 가고 있어요.
예, 예.
자, 보해도, 와, 근데 병력이 왜 이렇게 많죠, 보라?
자, 가네요?
보라 200인데 질드라곤?
자, 지금 이제 딱 200, 아까 말씀드렸지만 딱 10분부터 움직인다 그랬는데 딱 10분부터 움직이고 있어요.
예. 오.
자, 이거 하이템플러 없으면 이 히드라를 잡아내기가, 아, 이게 좀 타이밍이 안 맞거든요.
또 온다, 또 온다.
예, 이거 막아낼 수 있고요.
다크템플러까지 있고요.
네, 지금 로보틱스 있나요? 아, 로보를 이제 지었어요.
아, 큰일 났네. 이러면 시간 벌었어요. 자, Psionic Storm.
스톰.
아, 많이 아프죠? Psionic Storm 저기 뭉쳐있는 곳에는.
언니, 언니 여기 오면 안 돼, 언니. 아야, 뭐야, 여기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자, 보해랑 센터에서 싸움을 합니다.
왜 싸우죠, 둘이?
아니, 둘이 왜 싸우는 거야?
귤언니 빨리 가.
<laughs> 둘이 예, 서로 싸울 이유가 1도 없는 유닛들끼리의 전투였어요.
뭐 하는 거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왜 이렇게 많아?
네.
아니,
예.
아, 카라리오 써져 있는 곳에서 지금 멀치게 한번 싸워줬고요.
자, 예, 자, 지금 이 남북, 예, 북남에서 경기 지금 전투가 벌어지고
보라야 준비됐나?
네.
있습니다. 자,
잘못 찾아오셨어요.
이거 지금 히드라 이거 세거든요?
보라 이거 나한테 옵니다.
예, 히드라 숫자 엄청나고요.
언니 여기 아니에요.
아무리 러커가 있다고 하더라도 Psionic Storm 지금
여기 아니네.
여기 아닙니다.
적절하게 활용 안 되면 위험하고요.
귤언니 오지 마세요.
예.
다시
여기
자,
돌아간다.
아닙니다. 여기 아니라고 했습니다.
왜?
다시
아, 그래도 이 뭐 리버가
여기 아니라 했습니다.
네.
아니, 보라 언니 지금, 아, 보라 언니 아닌데?
너무 돈돈하구만.
Arbiter 쓰나요?
자, 더블 테크.
캐리어를 써도 되긴 합니다만은.
자, 갑니다. 셔플.
네.
자, 갑니다.
아, 이거 뒤쪽은 수비 약할 거다. 근데 오히려 정면이 약해요. 아, 큰일 났어요.
아,
큰일 났어요. Psionic Storm.
Psionic Storm.
아.
아, 언제 왔어?
어, 잠깐만.
거야.
자, 이거는
언니한테 갈 거야.
가디언? 여기서?
아, 가스가 모자라긴 한다.
가디언 가도 되고, 사실 지금
언니 여기 아니야, 언니 여기 아니야. 언니 잘못 찾아왔어.
이제 인나, 아, 저 보혜 선수의 넥서스를 타겟으로 잡아도 돼요.
아니, 참고로 지금 아니야.
어?
야, 인나가
언니 아니야, 언니 내가 딱 알려줄게요. 언니 이걸로 수비하면서 probe 회복해야 돼요, 레알.
지금 프로토스 그 Psionic Storm을 너무 잘 써주고 있어요.
설명을 해주자면요.
High Templar에.
아니야, 언니.
자, 이건 막아야죠.
다 찼어.
자, 인나님이
자, 이제 움직이죠?
자, 지금 캐리어를 가는 게 사실 저는 그렇게 좋은 판단은 아닌 것 같은 게,
어차피 난 미래 없어.
안 좋은, 네.
히드라 웨이브 2업 3, 3업을 상대로 캐리어를 간다?
아니야, 지금 인나님이랑 보라가
그니까요.
이거 지옥이거든요.
원팩이고요.
끝났다고?
아니,
자, 일단 이거는 뭐 막습니다. 캐논은 뭐 10개 금방 지으니까.
네. 아, 확실히 그리고 경기가 결승전이라 그런지
아, 아니 누구 도와줘?
예.
누구 제일 급해?
팽팽해요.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도 않고 경기 지금 굉장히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수준이 있네요.
네.
아, 가네요, 가네요, 가네요.
아, 가네요. 이거 진짜 못 막을 수도 있거든요.
다시 만나리.
자, 이게 가디언을 막으려면 templar 숫자가 중요한데, 자,
다시
네.
이걸로 일단 드론 잡으러.
예요.
와!
사이오닉 스톰!
쓸 수 있나요? 아, 썼어요. 야, 이거 많이 아프겠네요. 오, 자, 이거 세거든요. 걸리버.
자, 걸리버 등장했고요.
아, 근데 너무 세요, 지금 병력이.
예.
자, 이거 인나가 오히려,
와, 근데 캐논도 왜?
누구야? 아니, 야, 보라니 지금 규현이한테 리버랑 하이템플러 당하고 있어, 규현이.
네, 이거 인나가 기회 잡을 수 있어요.
나한테 오나 나한테 오나?
자, 캐리어 8기 정도 있고요.
아니 지금 보라니랑 규현이
근데 8캐리어요.
네.
지금 공격하려다가 제가 공격해서
히드라한테 머리 터집니다.
네, interceptor 날아가는 순간 다 터져요.
예.
아니 뭐 다 보고 있는
어? 어?
자, 이제 다 공격이에요.
거야?
지금 4명 다 공격이거든요.
쟤 몇 백이야 뭐야? 어떻게 알아?
어? <laughs>
자, 인나는 어디 가죠?
센터에 가디건, 아, 가디건이래.
가디언?
가디건? 예.
가디언 출발을 안 했어요.
예, 가디건은 있는 거고요.
아니야.
자, 있나?
인나 뭐하죠?
가디언 너랑 싸우면 안 돼.
아니, 대가끼리 싸울 필요 없죠.
자, 인나 왜 때려주죠?
난 아무나 싸워.
자, 지금 9시에 또 가거든요. 아, 캐리어 일로 가고.
근데 이거 scepter 안 돼요. scepter 다 터집니다. 이거는
네. 자, 그리고 하이템플러도 있고요.
이건 다 터지고요. 자, 12시 가디언 이제 출발했고요.
12시 캐리어, 보혜님 캐리어야, 캐리어.
생산해야죠.
오, 참, 이러면은 보라가,
이거는 지금 인나가 막아줘야 돼요. 인나가 안 막아주면 게임 끝납니다. 보라 승리예요.
예, 지금 귤 선수가 다 썼거든요, 병력을. 보혜 선수가 지금 가장 강구하고 있는 게 본인한테 공격이 안 오는데 너무 수비 병력이 너무 많아요, 뒤쪽에.
컨트롤. 컨트롤.
그러니까 나한테 왜 공격이 안 올까?
규라, 빨리 죽여라.
아, 이러면 큰일인데요.
12시.
이거 sunken 3개 이거.
자, 보라가 우승하는 각으로 가죠.
그렇죠. 지금 우승각입니다, 보라.
진짜야.
아, 근데 이대로면 이제 보라가 경기를 거의
언니 버텨 버텨.
네, 아, 가디언 한 개로 열심히 버텨보고는 있는데
잡았습니다.
10% 10%.
네.
나 버티고 있어.
아직까지도 캐리어로 계속해서 본인 공격만 하고 있고.
아니 안 찍혔어 안 찍혔어.
네, 이게 철거 속도가 느려요. 캐리어는 느립니다. 아, 이렇게 되면 가스 하나, 챔버 하나.
자, 아, 결국
이렇게 되면 마지막 건물 있나요? 건물 이렇게 엔딩이 됩니다.
없습니다. 아, 결국 경기 끝나면서 우승은 보라 선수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예.
보라야.